성도 여러분 평안하셨습니까? 2025년 5월 첫째 주 양문교회 소식입니다. <목소리> Every breath we could ever breathe, we live for You. All oh, we live for You, Jesus, Jesus, the name above every other name, Jesus, the only. you mm -hmm. just see you. 양문교의 가정의 달 전교인 야예배가 은혜 가운데 성료되었습니다. 함께 해주시고 기도해 주신 모든 성도님들께 감사드립니다. 가정의 달 5월 행사 일정입니다. 5월 한 달도 다양한 일정들이 있습니다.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5월과 6월 목장 대신방이 있습니다. 5월 11일부터 6월 29일까지 주중이나 주일 오후 1시 30분에 진행될 예정입니다. 리더님들은 목장 식구들과 시간대를 조정하신 후에 알려주시길 바랍니다. 황은석 집사님께서 닭앤썸이라는 사업장을 개업하셨습니다. 아황 아, 집사님 집밥 끝내줍니다. 번창하세요. 대박나세요 하나님이 기업이 되세요. 아 번창하세요. 황 집사님 최첨단. 돈 많이 모세요. 이호정 내년에 이호정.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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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네. 네, 네, 훌륭한 네. 맛을. 생해 주시 바랍니다. <laughs> 너무 맛있게 먹었습니다. 아주 좋습니다. <laughs> 네, 집사님 축하합니다. 처음은 작 앞으로는 태산과 같이 창대하라고습니다 아멘. 아멘. 성도님들의 많은 관심과 기도 바랍니다. 카이로스 교회연합 성령 부흥 기도회가 돌아오는 5월 6일 1시부터 3시까지 하늘비전교회에서 진행될 예정입니다. 참석하실 분들은 교회의 11시까지 와주시길 바랍니다. 오늘 우리 교회에 처음 오신 분들을 주님의 이름으로 환영합니다. 예배 후에 새가족위원회 안내를 받으시기 바랍니다. 복음으로 세상을 변화시키는 양문교회입니다.